안녕하세요, 기뮨입니다. 이번에 방콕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여행 때 느낀 걸 바탕으로 간단한 꿀팁을 정리했습니다. 여행 계획 세울 때 참고하세요. KLOOK 어플을 이용하면 도시 외곽의 간단한 패키지 투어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태국에는 방콕에서 차로 1시간 정도면 갈 수 있는 여행지가 많은데요. 반나절짜리 패키지 여행 상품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. 비교할 여행 상품도 많고 후기도 많아서 되게 좋았습니다. 가이드분도 한국말도 되게 잘하고 되게 친절해요. 방콕은 수상버스가 되게 잘 돼 있는데요. 주요 시내가 짜오프라야 강을 근처에 따라 있어서 좀 차가 막히는 경우에는 특히 수상버스를 이용하면 되게 편리합니다. 특히 이때 일반 노선인 Blue Flag랑 tourist용 배가 따로 있는데 tourist 배는 깔끔하기도 하고 2층까지 가서 view를 볼 수도 있긴 한데 일반 버스 대비 두세 배 정도 요금이 비쌉니다. 왓아룬 view가 좋은 맛집은 대부분 한 달 전에 예약이 마감됩니다. 그래서 좀 view가 좋은 식당을 가고 싶으시면 적어도 한 달 전에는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신 편이 좋고요. 제가 갔던 타아룬이라는 곳은 일주일 전에 예약을 했는데 실내밖에 자리가 없었어요. 근데 실내지만 생각보다 view가 좋아서 썩 괜찮았습니다. 제가 갔던 타아룬 옆에 왓포 선착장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탁 트인 곳에서 왓아룬 야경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근처에서 식사하시고 지나가는 길에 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방콕에는 왕궁과 사원이 되게 많은데요. 들어갈 때 반바지를 입을 수가 없으니까 미리 긴 바지를 챙겨두시는 편이 좋습니다. 그리고 왕궁 입구에선 양산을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습니다. 왕궁을 돌다 보면 그늘이 많지가 않아서 돌아다닐 때 되게 힘든데 미리 입구에서 양산을 빌려가시면 좋을 거예요. 특이하게 태국에선 sticky rice라는 찹쌀밥을 망고랑 같이 간식으로 먹는데 애프터유라는 카페에서 파는 망고밥 빙수가 생각보다 맛있습니다. 룸피니 공원에 가면 길고양이처럼 야생도마뱀을 수도 없이 볼 수 있습니다. 공원도 크고 산책하기도 좋아서 아침에 잠깐 산책하는 겸 들르시는 거 추천합니다. 시장에서 파는 코끼리 바지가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. 제가 갔던 쩌페어 시장에서 백바트 상점이라는 곳에서 되게 쫀쫀한 스판을 자랑하는 코끼리 바지가 있었어요. 오죽하면 다른 데서 이미 코끼리 바지를 샀는데 거기 질이 좋아가지고 하나 더 샀습니다. 지금도 입고 있어요. 저녁 시간 방콕 시내는 차가 많이 막힙니다. 정말 많이 막혀서 어디 급하게 공항으로 가시거나 저녁 일정으로 빨리 가셔야 될 때는 택시를 타시기보다는 지하철이나 수상버스가 더 편할 때가 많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